지금은 6시 58분입니다. 양양으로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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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우와, 멋있다. 땅끝 마을 찾아가는 거야. 등산 여기서 했네.
여기로 내려왔지?
동생들이랑 설악산 갔다가 기어서 내려온 곳. 환자 초환자처럼. 아, 한계령 휴게소.
오, 호떡 냄새.
호떡 냄새.
어, 어떡하지?
<laughs> 호떡 하나 먹자 그럼. 이쁜 거 많다. 이거 차 안에 하나 붙일까? 나 뭐 먹지? 어묵탕?
우리 아침 겸 점심 먹을 거야.
맛있겠다. 맛있게 드세요. 동생들하고 왔을 때 여기서. 어디서 찍었나? 여기?
엉덩이 보여야 돼.
이렇게? 여기 찍으면 되겠네.
어.
여기야?
어. <clears throat> 아니, 예은이 아빠한테 이렇게 안겨야 돼요.
여기가 안 돼. 이렇게 한번 찍고.
진짜 영혼 없. 하나, 둘. 여기 손 이렇게 해야 돼. 손 아빠.
야, 가만 아빠 안아줘. 안아. 다리 안아. 자, 이렇게. 자.
예은아, 엄마 쳐다봐.
자.
하나, 둘. 아빠 힘들어.
안 힘들어. 아직 가벼워 너.
40kg, 45, 38kg. 우리 가족 사진 찍어야지.
문제 없어.